<laughs> 안 답답한가? 부적이 멀리서 날아가는 게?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TV.
점수 때는 골드 4. 자, 키리코가 게임을 못하는 걸 넘어서 아예 잘못하고 있는데 제보자한테 못한다고 해서 게임 끝난 후에도 좀 싸웠나봐요. 키리코가 게임을 이제 잘못하고 있다고 한 이유가 포지션이 굉장히 후방임. 상대가 힐 밴 있는 조합임에도 피 많은데 방울 써서 힐 밴의 죽음. 4번 여우길 쓰고서도 멀리서 부적만 날림. 5번 피 아주 조금 까였는데 방울 쓰음. <laughs> 아하, 그러다가 키리코가 아나야 너 진짜 힐 못한다. 힐량이 아나로 힐량이 그게 뭐냐. 그래서 제보자는 키리코로 힐만 할 거면 위버나 메르시를 해라. 멀리서 부적만 던질 거면 뭐하러 키리코 하냐 라고 말했는데 계속해서 4명 중에 힐량이 제일 낫다며 힐량으로 게임 못한다고 정치를 했다. 근데 제보자 입장에서는 키리코가 힐도 필도 잘 안하고 애초에 힐할 것도 별로 없어서 너무 힘들었다. 자, 2라운드 되고 나서 아나를 못한다고 해서 정치하니까 그냥 메르시를 들었는데 윈스 뛴 거에 이제 제보자는 키리코에게 힐을 붙어줬는데 키리코가 쿠나이 던져서 메르시가 죽으니까 또다시 못하니까 죽는 거라고 아하 정치를 하고 키리코가 아나로 뒤에서 힐을 하지 딜을 넣냐. 대단해. 평생 그렇게 게임하셈. 파이팅. 370딜 8100킬. 아, 이게 그 문제 이러고 힐 밴 맞고 죽나 보다. 키리코가 판정이 굉장히 좋고 부적이 또 이제 보정이 있으니까 에임이 안 좋은 사람들이 하는 건 이해가 가는데, 아이고, 그래도 캐릭 운영법은 알고 남에게 정치를 해야 하지 않을까. 이게 그 방울 막 써가지고 앞쪽에 라인하르트 그거구나. 아이고, 아니, 못하는 건 그럴 수 있어. 골드 4니까 못할 수 있죠. 근데 이러고 정치를 하는 것부터가 문제인 거예요. 진짜 위버나 메르시를 해야 될 포지션이야, 이 사람은. 진지하게. <laughs> 안 답답한가? 부적이 멀리서 날아가는 게? <laughs> 적한테도 난리다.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아, 근데 진짜 못 밀었구나, 여기서.
자, 못 밀고 제보자가 결국 메르시로 바꿔왔대요. 아나 못한다 막 뭐라고 하니까 메르시로 바꿨대. 처음으로 손보랑 방울을 같이 썼어 지금. 아우. 자, 여기서 아이고 키리코가 그냥 내려와 버려가지고. 아, 탱커는 아예 게임을 안 하고 있구나 지금. 놨네 얘는. 이미 많은 걸 놨네. 여기구나. 힐도필 안에서 메르시 죽으니까 네가 못해서 죽은 거다라고 했던 그 장면. 방울 쿨이야. 왜 자꾸 방울을 던지려고 바닥을 봐 친구야. 근데 이미 이 게임 터졌네요. 지금 탱커는 이미 게임에 참여할 의지가 없어. 네, 키리코가 쿠나이도 에임이 보정이 되지, 부적도 오토 에임이지, 생존력도 좋아. 심지어 승부, 방울, 개사기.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요즘 흔드는 건 알지만 기본적인 운영법은 알고 해야지 모르고 하면은 같은 힐러에게 부담밖에 주지 않아요. 문제는 이제 키리코가 정말 좋아 보이지만 안 좋은 영웅이기도 하거든요. 이상하게 쓰면. 일단 이 키리코의 잘못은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그냥 본인 힐 스탯만 잘 나오고 게임엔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일단 키리코 부적이 날아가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이런 식으로 힐을 하잖아요. 저 멀리서 부적을 날리면 어차피 죽을 애는 죽어요. 죽을 애를 살리지 못해. 그리고 살래는 살아. 근데 그거에 그냥 내가 힐 스탯을 빨아먹는 것일 뿐이에요. 저런 식으로 힐하면. 저 후방에서 부적만 날리면. 근데 심지어 이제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필요한 순간에 즉각 즉각 힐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본인은 당연히 힐 스탯 잘 나오겠지. 왜냐하면 우리 팀 아난 저 앞에서 죽고 우리 팀 딜러들도 죽기 전에 내가 부적으로 조금씩 킬파이 조금씩 먹고 죽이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파트너 힐러가 당연히 힘들 수밖에. 애초에 힐도필을 안 한대. 힐도필도 안 하고 힐파이만 훔쳐먹고 심지어 최후방에서 힐해서 이제 아나가 봐주기 어려운 애를 얘가 좀 앞쪽에서 케어하는 것도 아님. 결국 1차적인 응급처치는 누가 다 해야 돼요? 응급처치는 아나가 다 해야 함. 이거 아나만 진짜 고통받는. 다음 세 번째로 가장 큰 겁니다. 여러분 가장 큰 거. 먼저 시비 걸어서 채팅 분위기를 험악하게 해서 게임이 터지게 한 원흉인. 이게 제일 커요. 일단 키리코 같은 경우에는 힐러 중에서 변수 창출과 사이드 운영에 특화되어 있는 힐러예요. 변수라는 부분에서는 이제 사실 딜압박이나 봐봐요. 딜압박이나 그 딜 지원적인 부분에서는 야타를 이길 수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키리코의 차이는 뭐냐? 키리코는 야타랑 비교했을 때 뭐가 좋습니까? 기동성이 좋죠. 그리고 방울이라는 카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압도적인 기동성, 순보를 이용해서 사이드에서 운영을 하다가 정말 이제 리스크 없이 도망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키리코를 쓰는 팀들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느냐? 키리코랑 같이 이제 사이드를 돌 친구, 뭐 트레나든지 겐지 이런 친구들을 놓고 얘네가 이제 사이드를 가는 거죠. 적 본대. 그럼 이제 우리 팀 본대가 여기 있는 거야. 얘네가 여기서 공간도 훨씬 넓게 가져갈 수 있고 크게 리스크 없이 사이드에서 두들길 수도 있고 키리코 자체의 쿠나이 헤드 변수도 기대해 볼 수 있죠. 근데 이런 식으로 운영하게 되면은 이제 결국 우리 팀 본대에 몇 명 있다는 거예요? 3명 있다는 거예요. 탱커, 딜러, 힐러 한 명씩. 그쵸? 보통 이제 맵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사이드를 도는 애들을 잡기가 어렵다, 뭐 쫓아낸 다음 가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어려울 땐 그냥 이걸 찔러요. 그럼 그때 키리코가 순보를 이용해서 여기서 갑자기 이쪽으로 순보를 타고 방울도 있다 보니까 4명을 만들면서 받아치기도 나쁘지 않아요. 뭐 엄청 좋다고 하긴 어렵지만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근데 이게 일단 키리코의 기본적인 이제 운영인데, 그러니까 사이드 운영에 굉장히 특화된 힐러예요. 봐봐요. 지금 이 부정 날아가는 게 얘가 흩뿌리고 도착하는 데까지 한참 걸리는데 이미 죽을 애들은 죽는다니까? 자, 아나 스킬 빠진 거 보고 라인이 땡겼고, 봐봐, 이미 죽을 애들은 죽는다니까? 이 부족 심지 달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를 맞아요, 모를 수 있죠. 왜냐하면은 키리코를 어떻게 플레이하세요? 라고 적혀있지 않잖아요. 문제가 뭐예요? 이러고 우리 아나 개 못하네. 힐량 봐라. 근데 이게 제가 왜 이런 이들이 좀 많아지나 생각을 했는데 낮은 티어는 힐리코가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긴 해요. 슬프게도. 왜냐하면은 너무 많은 딜을 쳐맞아요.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티어가 올라갈수록 받는 피해가 늘어나야 하는데 오히려 티어가 올라가서 받는 피해가 줄어들어요. 왜냐면 hiding을 하거든. 티어가 낮은 곳은 힐을 주면은 더 맞아요. 근데 티어가 높으면 맞을 때만 맞고 아닐 땐 최대한 덜 맞아요. 근데 낮은 티어는 그냥 죽는 데미지가 들어와도 그냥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힐러 두 명 다 변수를 볼 시간 없이 미친듯이 힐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자주 나와서 이게 키리코도 사이드를 돌아서 쿠나이를 던져라 말은 쉽지, 실제로 경쟁전 돌리면 낮은 티어 분들 1인칭 보면은 쿠나이를 던지러 갈 시간이 없어요. 정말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해. 아, 이제 겨우겨우 좀 피가 찼네. 그럼 내가 이제 쿠나이를 던지러 좀 사이드를 가볼까 하는 순간에 또 힐을 줬네. 그럼 더 쳐맞아야지. 가서 또 쳐맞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변수보다는 정말 미친듯이 힐만 하게 되는 이제 악순환이 돼버리더라고요. 악순환이라고 한 이유가 많이 쳐맞는다.
힐만 한다. 더 쳐맞는다. 근데 여기서 덜 쳐맞으면 덜 쳐맞는다. 딜을 섞는다. 덜 쳐맞는다. 이 순환이 된단 말이야. 이게 내 참 오버워치가 신기한 게 이게 올라가면서 이게 차근차근 점점 변화를 해야 되는데 뭔가 무자르듯 어느 순간 딱 바뀌는 좀 전환점이 있다고 해야 되나? 브론즈, 실, 골, 풀 다 미친듯이 힐만 하다가 갑자기 마스터가 되니까 너 왜 변수 안 봐? 이게 되는 그런 정말 약간 좀 정말 180도 바뀌는 그런 좀 점수대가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좀 그 오버워치 하는 분들이 좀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을 만한 오버워치에 좀 어쩔 수 없는 가불기인가 봐요. 어려운 것 같아요.
최후방에서 정말 힐만 하는 키리코가 힐량으로 페어 힐러에게 정치한 사연. 최후방에서 힐만 하다 보니 부적 도착 전에 팀원들은 다 죽고 결국 정치에 깨미 터짐. 정치하지 맙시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